여러분, 바세린 그냥 바르면 절반밖에 효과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. 저는 70대 여성 의사입니다. 얼마 전 75세 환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선생님, 저는 매일 바세린을 쓰는데 왜 달라지는 게 없을까요? 그분은 20년 동안 같은 방법만 반복하고 계셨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건 단 하나. 언제 어떻게 어디에 바르느냐 였습니다. 단 3개월 만에 그분은 주름이 옅어지고 피부가 환해졌습니다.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할 정도였죠. 바세린의 힘은 제품 자체가 아니라 습관에 있습니다. 첫째, 저녁 세안 후 1, 2분 안에. 둘째, 아주 얇게 쌀 한 톨 크기만. 셋째, 얼굴뿐 아니라 목, 손, 입술까지. 이 작은 루틴 하나가 피부 나이를 바꾸는 열쇠입니다. 더 자세한 저녁 루틴은 제가 준비한 롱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바세린을 어디에 가장 먼저 써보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